아니, 뭐? 벌써 아침 8시인데 잔다고? 알람이 울릴 거야. 제인, 일어나. 엄마, 왜 이렇게 소리 지르세요? 알겠어. 스스로 일어나기 싫다면 강제로 쫓아내야지. 오, 나에게 아이디어가 생겼어. 지금 갈게, 따라. 씻고 싶지 않으면 물을 처리할 거야. 찬물은 해를 끼치지 않을 거니까. 자, 이렇게 말이야. 엄마, 뭐 하세요? 가장 좋아하는 소녀의 생일에 깨워주는 거지. 생일 축하한단다, 내 사랑. 물론 난 선물을 준비했어. 짐을 풀고 행복을 보고 싶구나. 이걸 주시는 거예요? 웃는 법을 배우는 방법? 감사해요, 엄마. 하지만 이게 더 좋아요. 컵케이크. 지금 소원을 빌고 날려버릴게요. 아주 감사해요, 엄마. 아침부터 준비했으니 얼른 먹으렴. 미스 피비, 일어나세요. 지금 정말 멋진 날이에요. 정말 굉장히 푹 주무시고 계시군. 미스 피비, 안녕하세요. 멋진 세계에서 눈을 뜨세요. 안녕하세요, 킴. 완벽한 아침을 맞을 준비가 되셨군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골드 패치. 잠이 달아나도록 눈에 붙여주자. 오, 기억하시나요? 오, 정말 기억하시는군요. 당연하죠. 오늘은 생일이시잖아요. 생일 축하드려요, 미스 피비. 여기 생일 케이크예요. 원하는 소원을 이루어보세요. 너무 끔찍해. 다른 거 있을까? 아니면 선물 있어? 오이, 황금 가방은 분명 내 거야.
Thank you very much.
자, 무슨 일이 일어날까?
Oh.
오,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알지. 여기 새로운 핸드폰이 있어? 그리고 새 카메라의 포장을 풀고 평가해보자. 멋진 사진을 게시하고 싶어. 그렇다면 아주 좋아. 뭐 그래, 이제 피곤해. 킴, 나가도 돼. 딸아, 너 어디 있니? 왜 이렇게 오랫동안 하는 거니? 우린 일하러 가야 되는데. 어서 빨리 하렴. 맞아. 엄마가 너에게 말했잖아. 너 어디 가는 거니? 자, 학교에 무엇을 입을지 선택해야 해. 엄청나게 선택의 폭이 넓어. 하나뿐이지만 엄청 아름다워. 옷을 입자. 아주 좋아. 오늘은 날 모두가 칭찬할 거야. 뭐, 얼룩이 져버렸네. 이대로는 학교에 갈 수 없어. 그렇다면 나에게 아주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지. 지금 틱톡에서 찾은 라이프 핵 하나를 여러분과 공유할게요. 멋진 잡지와 풀, 붓이 필요해. 브러쉬에 접착제를 바르고 절단 부분 위에 펴발라주는 거야. 그리고 다시 이렇게 붙여. 아주 좋아. 그리고 흰색으로 뿌려야 해.
자, 이렇게 멋지고 패셔너블한 청바지로 변했어. 만세. 자, 오늘 여왕은 무엇을 입을까? 거울이 나에게 말을 할 수 없다는 게 참 안타까워. 자, 어떤 걸 고를까? 아주 정확히 알려줄 거야. 너무 적어. 비행기를 타고 밀라노로 가서 옷장을 새로 고쳐야겠어. 너무 낡았고. 킴, 나 도움이 필요해. 미스 피비, 무슨 일이죠? 오, 오늘의 드레스 코드는 레드입니다. 모든 것을 해결해 드릴게요. 요즘 유행하는 옷을 빨리 사기 위해 프랑스로 날아갈게요. 여기요. 고마워, 킴. 다음번엔 좀 더 빠르게 다녀와야 해. 나 이제 자유야. 이제 옷을 차려입자. 아주 좋아. 핸드백은 무조건 챙기고. 난 정말 완벽해졌어. 또 좋아하는 학교야. 오늘은 늦지 않았어. 모두 안녕. 아마도 괴상한 사람이 말을 걸고 있는 건가? 멋진 핑크 자동차야. 신형인가? 어서 오세요. 학교에 도착했어요. 피비씨가 비싼 신발을 더럽히지 않도록 입구에 핑크 카펫을 깔아야 해요. 아주 좋아요. 자, 나오셔도 돼요. 드디어. 헤이, 모두들 안녕. 난 피비야. 새로운 학생이지. 나만큼 부자가 있기를 바래, 여기도. 오, 그녀는 정말 멋져 보여. 모두 깨끗하군요. 미스 피비가 오셨어요. 수업을 시작해볼까? 미스 피비를 만나보고 싶어 하셔. 내가 도와줄게. 자, 들어가자. 메일함에 코드를 입력해주세요. 아마 기억하기 힘들 거예요. 아, 아주 좋아. 여기 정말 예쁜 것들이 많구나. 난 무엇이 필요할까? 그렇지. 여기 내가 좋아하는 가방이야. 노트를 거기에 넣자. 너무 힘들어. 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아, 벽에 부딪혔나? 이건 벽이 아니잖아. 너 누구야? 안녕, 바보야. 너무 멋져. 피비는 나와 함께 인사를 했어. 빨리 교과서를 다 모아서 상자에 넣어야 해. 교과서를 챙겨줄 사람이 있다는 건 참 멋진 일이야. 여기 담긴 상자 전체가 있어. 오래된 쿠키가 있네. 아주 멋져. 맛있어.
What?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오, 그렇지. 오, 그래. 리모델링 후에도 벽지 한 장과 내가 좋아하는 몇 가지 물건이 남아있어. 이제 문에 있는 모든 것을 풀로 붙여서 멋지게 만들어 볼 거야. 너무 귀여워. 마음에 들어. 분명 내가 좋아하는 모든 것들이 여기 있어. 아주 굉장해.
오, 벌써 수업에 가야 할 시간이야. 아마 엄마에게 전화하실 거야, 선생님이. 친구들, 칠판에 있는 수학 문제를 풀어보세요. 아주 어렵지 않아요.
Thank you.
지금 풀어볼까? 집에서 테스트를 준비하기 위해 연습했지. 숫자만 적으면 돼. 에이, 연필이 망가져버렸네. 하지만 나에게 하나가 더 있어. 엄청 어쩌면 서류 가방 안에 있을지도. 뭐 없네? 최소한 사탕은 있겠지. 오, 나에게 멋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모든 사탕을 물감과 함께 수채화에 담을 수 있고 약간의 물을 추가하면 수학 시험 시간에 사용할 수 있는 맛있는 페인트가 만들어질 거야. 아주 멋져. 아주 완벽해. 엄마가 나의 것을 만족하실 거야. 나에겐 그렇게 장밋빛은 아니야. 난 수학을 전혀 공부하지 않았다고. 왜 필요한 거야? 벼락치기 강사에게 대신해서 결정해달라고 해야겠다. 아니, 아니면 돈을 주면? 돈? 아니. 뭐 괜찮아. 그럼 많이 주면?
Oh my God.
많이? 그렇다면 내가 풀어줄게. 여기 나의 것을 받아. 자, 자. 다 풀었니? 이제 걷어갈 시간이야. 난 시간이 조금 남았지만 어쩔 수 없어. 결과가 어떨까? 선생님이 이미 확인을 하셨어. 만세, 난 만점이야. 자, 난 어떨까? 난 뭐? 모두 틀렸어? 게다가 마이너스? 너 이거 정확하게 풀었어야지. 하하, 속였어. 만세, 쉬는 시간이야. 이제 뭔가 먹을 수 있겠다. 킴! 나에게 교과서를 좀 치워줘. 고마워. 그리고 이제 점심을 먹을 수 있도록 식탁을 차려줘. 이게 뭐야, 생선? 끔찍해. 자, 메뉴를 바꿔줘. 이건 버려버려. 오늘은 배가 고프지 않았으면 좋겠어. 자, 무엇일까? 난 피자를 좋아해. 넌 뭐야? 어머니는 날 위해 도시락을 싸주셨어. 그녀는 달콤한 메모도 남겨서 날 사랑한다는 걸 알 수 있지. 굉장히 귀여워 보여. 고양이 샌드위치 너무 귀여워 보여. 부모님은 항상 일을 하시는데 제인, 나에게 굉장한 아이디어가 있어. 우리 바꿔 먹을까? 아주 좋은 생각이야. 오, 굉장히 맛있는 피자야. 이 장소에는 확실히 파티가 필요하지. 제인, 비키지 말고 우리랑 같이 놀자. 이보다 더 멋진 파티에 가본 적이 없어. 내 드레스가 망가졌어. 누가 밀었니? 왜 웃어?
방금 칵테일을 마셨다고. 엄마야, 정말 부끄러운 일이야. 난 나갈래. 돈 때문이라도 나와 친구가 되고 싶은 사람은 없을 거야. 피비, 괜찮아? 기분이 별로 안 좋은가 봐. 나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내가 스웨터를 빌려줄까? 자, 여기 뜨개질을 할머니가 해주셨거든. 자, 멋진 드레스가 생겼지. 나 이제 다시 돌아왔어. 한번 놀아볼까? 고마워. 제인, 함께 춤을 추자. 뭐? 피자가 왜 이렇게 작은 거야? 쇼는 일반적인데. 난 운이 좋았던 거지. 아하, 클로이, 이만한 피자가 존재해? 안경 좀 닦아. 내 피자가 보여? 여기 말이야. 하지만 엠마가 먼저 먹을 거야. 그래, 나에게 가장 작은 피자가 있어. 1g도 늘지 않았어. 맞아. 가장 작은 것은 충분하지 않아. 오, 그렇지. 내 피자를 먹기 시작해볼게. 우와, 치즈가 이렇게 늘어나. 아주 맛있어. 엠마, 감히 내 피자를 훔치려고 하지 마. 모든 조각을 내가 세어보았어. 다시 먹자. 그래, 배고픈 사람들이 훔치지 않도록 모든 것을 포개서 먹는 거야. 아주 좋아, 클로이. 너의 피자를 먹어도 돼. 고마워. 첫 번째 조각부터 먹어볼까? 와우, 말도 안 되게 맛있어. 난 앞으로의 시간을 위해 꽉 채울 거야. 자, 친구들 미안하지만 이 부분은 한 사람만 먹을 수 있어. 그러니 한번 다시 해볼까? 첫 번째 작품이 끝났으니 계속 먹을 거야. 이제 다음은 또 다른 것. 뱃속 공간이 아직 충분해. 어떡해? 이렇게 살이 쪄버리다니? 내 배가 너무 거대해졌어. 왜 웃는 거야? 엠마, 내가 도와줄게. 가자, 클로이. 더 정확하게는 롤 아웃이야. 이건 클로이 러닝머신이야. 러닝머신, 이건 클로이야. 인사했니? 그렇다면 친구가 되어서 이제 달려보는 거야. 게으르게 하지 말고 속도를 평균으로 맞추고 달려. 빨리 와, 클로이. 너 바로 받을 수 있어. 굉장히 맛있어 보여서 얼른 달려가고 싶어. 그럼 새롭게 업데이트된 클로이를 볼 준비되었니? 오, 클로이 예전보다 더 좋아 보여. 그렇다면 셀카를 찍어볼까? 이게 뭐야? 접시에 부스러기가 있어. 음식이 어딨어? 클로이 실망시키고 싶진 않지만 이건 마시멜로야. 오, 여기 가장 큰 마시멜로야. 숨 쉬지 말고 내 마시멜로를 쳐다보지도 마. 그렇다면 나에게 엄청난 아이디어가 있지. 나의 작은 마시멜로를 만들 거야. 너희들 모든 것을 합친 것보다 더 맛있을 거야. 프라이팬에 볶은 후 꺼내면 아주 완벽해.
정말 맛있는걸? 계속하자. 아주 좋아. 나도 마시멜로우를 굽고 싶어. 꼬치에 꽂아 버너를 꺼내. 약간의 열을 추가하면 아주 맛이 부드러워질 거야. 와, 정말 아름다운 금색이야. 정말 맛있는걸? 존, 이제 계속해봐. 난 다 먹었어. 드디어 나에게 기발한 아이디어가 있지. 지금 이 마시멜로우를 중앙으로 구울 거야. 더 많은 불이 필요해. 완벽한 색상이야. 아마 준비가 된 것 같아. 지금 먹어볼까? 내가 갈게. 붉고 맛있는 마시멜로우야. 최고의 맛이야. 존, 너 야만인 같아. 난 원래 그래. 나쁜 거야. 너도 야만인이야. 이건 또 뭐야? 이건 팝콘통이야. 만세, 이 큰 사이즈 좀 봐. 여기 팝콘이 매우 많아. 너희는 어때? 존, 내가 본 것 중에 가장 작은 팝콘이야. 뭐? 맛있어, 정말. 하지만 더 크게 만들 수 있지. 나에게 특별한 비밀이 있어. 시도해야 해. 연출하고 보안경을 쓰고 점등해. 오, 준비됐어. 이제 거인이 나타날 거야. 오, 거인아 어디가? 뭐? 더 작아졌어? 이럴 수가. 다이어그램을 수정해야겠어. 어딘가 오류가 있어. 뭐 일단 먹어볼게. 엠마, 이제 너의 것을 먹어봐. 좋아, 지금 먹어볼게. 오, 이건 매우 맛있는걸? 빠르게 먹어보자. 너 정말 빠르구나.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 휴, 빨리 끝나버렸네. 좋아, 클로이, 너의 차례야. 나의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지? 아주 좋아. 내가 첫 번째야. 난 스포츠맨이야. 아주 빠르지. 굉장히 많아, 얘들아. 영원히 먹을 거야. 응, 좀 더 퍼뜨릴 수 있어? 뭐? 아무것도 들리지 않아. 나에게 브레인 팝콘이 있어. 친구들, 아주 좋아. 받아. 오, 굉장히 작은 프링글스야. 존, 넌 loser야. 나에게 큰 팩이 있거든. 나에겐 거대한 칩이 있어. 존, 너가 먼저 해. 좋아. 안경을 써도 이 포장이 보이지 않아. 여기 현미경으로 확실히 유용할 거야. 아츄. 나 늦잠을 자버렸어. 단지 나를 보고 비웃고 싶구나. 뭐 좋아. 나에게 멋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즉시 패키지에서 모든 칩을 꺼내서 구입한 멋진 핑거 스케이트를 봐. 정말 좋지 않아? 전문적으로 이렇게 말이야. 발가락이 있으니 입에 칩 몇 개를 던질 수 있어. 아주 좋아. 친구들, 난 끝났어. 클로이, 계속해도 돼? 드디어 얼마나 느린지. 내가 배가 너무 고팠어. 봉지를 열고 먹어보자. 아주 맛있어. 굉장히 거대한 칩이야. 친구들, 나 무언가 생각해냈어. 누가 좀 도와줄래? 오, 나 넘어질 것 같아. 나 좀 도와줘. 친구들, 나 이상해. 나 넘어진다고? 오, 정말 조금 남았네. 엠마, 먹어보자. 자, 이 버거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것으로 판명났어. 나에겐 일반적인 버거가 있어. 오, 정말이야. 이 거대한 버거를 봐. 이럴 수가. 나 아주 작은 것이 있어. 불운이야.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효과적으로 입에 넣어볼게. 준비되었어. 엄청나게 입에 햄버거를 던지는 모습을 보게 될 거야. 잡을게, 잡을게. 됐어. 봤어? 클로이, 너도 해봐. 아주 좋아. 잔혹한 배고픔이 내 속에 깨어났어. 육즙이 많고 아주 맛있어. 버거가 너무 좋아. 친구들, 내 얼굴 괜찮아? 오, 넌 언제나 예뻤어. 아주 좋아. 그럼 엠마, 너가 계속해. 아주 좋아. 어떻게 하면 가장 잘 먹을 수 있을까? 너무 크단 말이야. 나에게 커다란 망치가 있으니 지금 깨볼게. 준비되었어. 사이즈는 감당할 수 있는 사이즈야. 먹어볼게. 친구들, 이거 아주 맛있어. 벌써 배가 불러. 나 끝났어. 뭐? 이렇게 작은 도넛이 나에게 주어진 거야? 다른 사람들은? 난 드디어 운이 좋아. 커다란 도넛이야. 하지만 이렇게 크진 않아. 난 말도 안 되는 기쁨이야. 빨리 시도해보고 싶지만 클로이가 먼저야. 나? 좋아. 지금 빨리 먹어볼게. 난 끝이야. 존, 넌? 정말 멋져. 아주 맛있어. 난 도넛을 좋아하거든. 너의 것을 먹어. 엠마, 계속해. 지금 지금 내가 체육관에 가는 일은 괜한 일이 아니야. 자, 도넛을 꺼내기 전에 잘 준비해야 돼. 손에 살짝 뿌리면 모양이 맞고 이 설탕 거인을 sprinkle로 들어올릴 수 있어. 자, 들어올릴게. 그래, 해냈어. 에이, 이게 뭐야? 나 떨어져. 엠마, 너 살아있어? 어, 살아있어. 아니면 천국인가? 결정하진 않았지만 아주 맛있어. 에게 무엇이 주어졌을까?
아하, 맛있는 초콜릿이야. 하지만 녹았어. 이런 건 어떻게 해야 하지? 그만 웃어, 피비. 나에게 멋진 생각이 있거든. 최근에 난 틱톡에서 멋진 초콜릿 그림을 그리는 방법에 대한 꿀팁을 보았어. 그렇다면 시도해봐야지. 초콜릿이 너무 맛있는걸? 어서 빨리 하트를 그려야 해. 오, 정말 맛있어 보여. 이건 다 먹어버릴 거야. 그럼 너의 접시를 열어봐. 당연하지. 초콜릿 아이스크림이 주어졌어. 괜찮아 보이는걸? 지금 얼음을 모두 제거해서 사용해볼게. 냄새도 굉장해. 아, 이럴 수가. 어서 멈춰, 멍청한 초콜릿아. 체인이 초콜릿바는 내가 먹는 걸 원치 않나 봐. 그녀는 전혀 깨지고 싶지 않은가 봐. 그래, 그럼 핥아볼게. 맛있는걸? 너 이상해, 피비. 그렇다면 멋진 초콜릿 그림을 그리는 방법을 알고 있지. 고양이가 얼마나 귀여운지 좀 봐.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엄청나게 맛있어. 자, 계속해서 가볼까? 열어보자. 셋, 둘, 하나. 오, 이건 라면이야. 나에겐 얼어있는 거야. 왜? 운이 좋지 않을까? 전혀 맛있어 보이지 않아. 나에겐 맛있는 따뜻한 라면이야. 지금 먹어볼게. 난 라면이 너무 좋아. 굉장히 맛있거든. 이건 맵다는 걸 난 잊고 있었어. 이럴 수가. 너무 매워. 피비, 날 좀 도와줘. 그렇지, 난 뭘 해야 하는지 알겠어. 너의 뜨거운 숨결 덕분에 라면을 녹였어. 굉장한걸? 너무 맛있어. 제인, 너무 고마워. 도와줬어, 너가. 미안해. 너무 맛있었거든. 누가 먼저 열 거야? 저기 좀 봐. 내가 먼저 열게. 나에게 피자가 있어. 너무 굉장한걸? 그리고 뜨거워. 아주 맛있어 보이고 냄새도 굉장해. 어서 먹어봐야지. 아하, 치즈까지 늘어나는걸? 제인, 너도 먹어봐야 해. 그치만 내 건 안 돼. 너의 것을 열어봐. 좋아, 지금 무엇이 있는지 볼게. 아하, 나에게도 피자가 있어. 하지만 얼어있어. 어떻게 하지? 치즈가 늘어나지도 않아. 씹을 수조차 없는걸? 피비, 넌 맛있는 피자를 먹고 싶어. 그치만 얼음 덩어리야. 너무 딱딱해. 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지? 내가 도와줄게. 입에 피자를 넣어. 내가 턱을 닫아줄게. 만세, 성공했어? 넌 어때? 피비, 도와줘서 고마워. 정말 맛있었어. 너 이빨을 잃어버렸는걸? 뭐 이럴 수가. 안 돼. 완벽한 나의 이빨이 끔찍해. 이런 피자는 더 이상 먹을 수 없어. 제인, 내 피자를 먹을 수 있어. 먹을래? 아직 따뜻하고 맛있어. 내 접시에는 무엇이 있을까? 나 손가락 놀이? 뭐 좋아, 시도해보자. 함께 놀면 유용하지 않을 거야. 이길 거거든. 난 이 놀이에 경험이 많지. 유후, 이겼어. 나에게 무엇이 남았을까? 난 전혀 이해할 수 없어.
이상해 보이는걸? 너에겐 무엇이 있을까? 오, 이건 추파춥스야. 나에겐 녹아있는 게 있어. 난 운이 좋아. 추파춥스는 매우 맛있어 보여. 굉장해. 다쳤는걸? 혀가 너무 아파. 아니, 혀를 유지하고 싶어. 나에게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제인이 나를 보지 않는 동안 그녀에게 장난을 쳐야 해. 가짜 혀를 직접 붙이고 진짜인 척할게. 난 준비됐어. 제인, 도와줘. 내 혀가 추파춥스에 붙어버렸어. 지금 친구를 도와줄게. 내가 당길게. 휴, 됐어. 다시는 그러지 마. 뭐, 이건 가짜 혀잖아? 전혀 웃기지 않아. 추파춥스를 먹어볼게. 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지. 액상 카라멜을 튜브에 조금 넣고 불어넣으면 멋진 카라멜 볼이 돼. 뭐, 너도 먹어보고 싶어? 하지만 너에게 주지 않을 거야. 이건 내 거거든. 가위바위보로 정해보자. 누가 열 건지 말이야. 내가 첫 번째야. 오, 이건 너겟이야. 그리고 굉장히 뜨거워. 맛있는 따뜻한 너겟이야. 굉장한걸? 아주 멋져. 너무 뜨거워. 지금 식혀야 해. 굉장히 맛있어. 제인, 너의 너겟을 바라도 보지 마. 너의 것을 봐. 나에게 얼어있는 너겟이 있다는 걸 난 이제 알지. 어떻게 먹으란 말이야. 너무 딱딱하고 차가워. 그리고 이빨도 아파. 뭐 괜찮아. 난 이걸 따뜻하게 데워줄 거야. TV, 이거 좀 나에게 줘. 그리고 이제 기다리자. 난 졸지 않았어. 피비, 너도 유니콘 꿈을 꿨니? 오, 이제 너겟이 준비되었어. 정말 멋진걸 시도해봐야 해. 얼마나 맛있는지 말이야. 아주 맛있어. 내가 먼저 해도 돼? 만세, 고마워. 나에게 와플이 있어. 근데 얼어있네? 얼어있는 건 반갑지 않아. 버터 조각을 제거할 수 있겠어. 지금 시도해볼게. 맛있으면 어떡하지? 뚜껑을 열어보자. 우와, 이건 맛있고 뜨거운 와플이 있어. 하지만 지금 먹어볼게. 너무 뜨거워. 뜨거운 것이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니란 걸 깨달았어. 이제 식혀야 해. 고마워, 제인. 너가 날 살렸어. 이제 포크와 나이프를 사용해서 한 입 먹어볼게. 제인, 뭐 하는 거야? 좀 더 조심해줄래? 난 와플을 깨려고 해. 너무 단단한걸? 치아를 잃고 싶진 않아. 망가졌어. 아직 딱딱하고 얼어있단다. 오, 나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제인, 너와 나눌 준비가 되어 있어. 나와 맛있는 와플을 함께 먹자. 그래, 아주 기다리고 있었어. 아주